아, 씨. 아, 우리 팀 해지 듀오야. <laughs> 젠장. 해지 듀오라고.
골치 아프구만.
아우, 씨발, 족같은 새끼들. 아, 씨발, 말하는 꼬라지 마, 저거.
정말 신나게는 못 뛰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진짜 개 패고 싶네. 풍선 한번 불어줄까? 좋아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bottom. 위쪽에 바위게 먹고
야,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bottom에 보였잖아. 그러면 예, 역법인 것 같은데 그러면?
에이, 고추를 좀 주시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 새끼 쏠겠다 했는데. 오, 까비? 잡을 수 있냐? 야, 뭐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?
아니 뭔 까비야 씨발. 안 죽은 거 알면은 바로 빠져야지. 미친놈인가? 아니 포탑을 맞고 있으면서 씨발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네.
에이, 그거 아니나 봐.
하나 피자 안 그러면 나 죽는다. 좋됐다. 풀 있거든 이거.
자, 또 시작해볼까?
나이스.
이렇게 너덜너덜 했으면
도망쳐 해지야! 도망쳐 해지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그래 땄네.
그래도 상관없어.
아, 까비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어, 씨발! 존나 아프네? 이블린 오겠는데, 이거? 아, 좆됐다, 이거. 아! 힐보 막 다 걸어주네, 그냥. 그럼 바크님이야, 씨발.
에이, 덩치를 좀 물어 놓겠지.
잡았지? 그렇지! 나이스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이긴 한데. 개새끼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? 아니, 냅둘게, 이거.
자, 또 시작해볼까?
곧 포탑 방패가
그렇게 뻣뻣해서 지치겠어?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아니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오! 아닌 것 같아. 그냥 박아라. 한 번만 박아. 그렇지. 됐어. 이러면 됐어. 어. 아니, 피가 없으니까. 패시브가 있긴 한데 너무 아프다, 저기.
<laughs> 할만한가?
이걸 앞비전에 쓰신다고요? 설마? 어? 이제 풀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 펀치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홀리 쉣! 아, 새끼!
적 더블 킬.
병신아, 왜?
네, 이것저것 때려주던 나도 유연하니까.
연미 안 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헤이.
아이, 좀 더 신나게 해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씨발, 다 죽고 있네, 그냥.
미쳐 날뛰고
응, 어림도 없지.
한번 보여볼까?
정글의 법칙 제1장 1절. 집 가기 전 정글 한 바퀴. 아니, 잘 못 맞춰도 돼.
출출한데?
이런 건 무빙으로 가볍게 피해주고. 죽여봐. 어, 씨댕, 좋다.
이거 영 별론데.
아, 씨발! 아, 이게 죽어!
적을 처치.
나이스. 잘 살리긴 했는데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뭔 자크님 드립이야.
포탑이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가능하냐? 일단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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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괜찮다, 괜찮다. 저거 좀 힘들어. 용탐이야, 용 가자, 용 가자, 용 가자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아니, 와드가 없어, 이 새끼 또. 아니, 저 언제까지 와드 없을래? 아, 나 강타도 없는데, 잠시만. 와, 진짜 몸으로 막았다, 방금. 와, 안 막았으면 이거 먹혔다.
내가 요새 출출하거든.
제압되었습니다.
씨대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씨발. 아니, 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우, 씨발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아니, 한평생 유미만 하니까 진짜 뭘 하지를 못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왜 저런 식, 아니, 저런 애들 왜 저딴 식으로 게임을 하게 만들지? 아니, 서포트 기본을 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유미를 시키던가.
라인을 끌고 와야지. 유미 새끼, 아이, 씨발, 유미랜다.
뻔뻔.
아니, 룰루야, 좀 와, 라인을 끌고 와. 서포시 제일 뒷라인에 있으면서, 씨발, 왜 라인을 안 끌고 오냐? 나 너무 답답해. 아, 평타 너무 아프다, 이거.
여기도 내 거, 여기도 내 거.
진짜. 아, 하트 표시, 진짜 하트 떴다, 하트 떴다, 하트 떴다. 나이스, 없었다. 좀, 씨발, 와서 좀 쳐박고.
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여기는 못 뛰어.
아, 방금 진입강 너무 좋았다, 진짜로. 자크야. 너 진짜 미친 것 같아. 넌 그냥 자크 정글에 재능이 있어, 그냥. 아, 라인 있네? 안 되나? 아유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왜긴 왜야. 정글 차이지. 오, 씨. <laughs> 정글 차이. 캐리했죠? 아, 씨발, 해지됐고 이겼다.